물개 박수!
예상 밖인 건 정확.
완전 놀랐어.
이거 봐봐, 몽슈도 왼쪽부터 간다 얘가. 누난 저렇게 배워왔어.
정확. 미안하게.
아, 미안합니다.
벌써 다 깨고 왔다고?
아, 이건 좀 엇갑인데?
아, 지랄!
힐 먹고 가세요.
우와. 정확.
아,
정확.
아, 하나 교환, 하나랑 둘 교환이면은 맛있지.
우아하게.
더블 킬.
우아하게.
아, 슈발.
정확.
어이구.
우아하게.
근데 귀찬이님 뭐 하고 있노?
아, 슈발 망했다.
요즘 밥 먹고 있다.
늦은 밤? 꽤나 늦게 먹네.
시험 치고 바로 뻗어가지고.
아, 그럴 수 있지.
뭐, 몽슈 알았쇼.
나의 지식이 인도에 어긋나지 않.
어, 묻힌 건가? 개 잘하네. 동아, 너 빠질 수 있나? 어?
뭐, 모르겠다.
정확.
아이씨.
별언.
우아하게. 좋은 느낌이다.
그냥 몽슈만 봐야겠다. 윤재 알아서 하라 하라고.
쫓아라. 정확.
아, 누웠는데? <laughs> 아하.
아우, 빡치네, 저거.
그니까. 잘하네.
<coughs>
어, 다 먹었네. 어, 또 잘, 근데 조랄한다, 애들.
그만 진정하세요.
조랄, 조랄. 어우. 헤이.
케니스도 잘하니까 평생이 되네.
뚜벅이한테 눕히고 공 박으면 다 없어.
와, 립 개맛있게 먹는다.
누가?
<laughs> 공주님.
동? 동아 힐 한 번?
그래? 왜 스펙 없지?
몰라.
너무 많은 침을.
와, 와.
<laughs> 와,
뭐, 먹어. 여기서 살면 되나, 그냥.
여기 붙어있으면 되나, 그냥. 못 떨어지겠는데. 립도 먹으러 못 가겠노.
인형 뽑기 맛집이고. <laughs>
사소로 와. 가자, 그놈의. 어! <laughs> 살려줘! 우악, 살려줘! <laughs> 살았지롱, 자식아. 으아!
아, 잡지 못했다.
이 자식. 너 이 자식 일장 안 갔구나. 잘 가. 이래서 일장 가야 되나?
<laughs>
일장 갔어요. 나 죽었을 건데. 와, 피 두 자리까지 남았어. <laughs> 한 자리인가? 나다.
아! 아! 진짜 벽에 끼이는 거 진짜 너무 화가 난다.
아니, 이게 왜 안 되노? 다른 듯?
어쩔 수 없었다.
뭐 하나 있다.
텔라, 지원을 요청한다.
아씨, 립도 안 먹고 몽 따라왔는데.
나랑 친구할래?
존나 아파 보이는데?
정확히.
아, 거쳐라, 나 자식. 어! 아, 광충을 못 맞춰서 죽어버렸쩡. 근우야. Hi. 먼저 와서 자리를 피고 있었노? 저거는 와 저기 앉아있는데.
내가 저기로 올렸어.
<laughs> 와, 최심의.
저거로 만나지 않기를 기도해. 레나 더 무서워.
자, <laughs> 고마워요. 아, 미안합니다.
네, 밥 차왔어요.
<laughs> 리얼 박차 한 번이면은 풀피에다가 죽지도 않고 계속 오고.
아, 까비. 몽슈 입맛에 맞게 예쁘게 콤보를 못 넣어주네. 내가. 론중앙. 오, 존나 열심히 피하는데.
호환.
오, 케니스 무적인데. 랜도 수행. 뭐가 하나 더 나오는데.
잭키엘,
어허, 공격적인데.
잭키엘, 잭키엘 나한테 잡혔어. 뭐 한 게 없는데?
어, 그러게. 난 힐 해줬다. 난 자신 있다. 밥차 배달 <laughs> 해줬다. 와, 미쳤다. 나는 밥만 주고 다녔나봐.
예상대로잖아.